우선 재료로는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것 외에 별도로 가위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수틀을 분리를 해주시는데요. 잘 분리가 안 될 때는 나사를 먼저 풀어서 편안하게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 나사가 없는 부분을 아래로 놓고 천을 올린 뒤에 끼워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뒤에 나사를 조여서 천이 빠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모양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타래에서 실을 빼주신 뒤에 실타래 속에서 두 가닥만 따로 뺄 건데요. 한 가닥씩 빼주셔야지 엉키지 않고 뺄 수 있습니다. 바늘 중에 바늘기가 큰 바늘을 선택해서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요. 그런 뒤에 바늘에 한 번, 두 번 감아서 바늘을 빼주시면 실 끝에 매듭이 묶입니다. 자, 이제 플라이 스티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처음으로는 눈꽃송이의 가지 끝에서 바늘이 나온 다음에 하나 아래에서 이제 들어가 주시고요. 자, 처음 1번에서 먼저 바늘이 나오고 2번으로 바늘이 들어가는데 이때 끝까지 빼주시면 안 되고 고리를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 그런 뒤에 3번에서 바늘이 나와서 아까 그 고리를 걸어서 살짝 내려주세요. 그런 뒤에 4번으로 다시 바늘이 들어가면 됩니다. 자, 다시 반복할게요. 1번에서 나와서 2번으로 들어가고 고리를 남겨놓은 거에다가 3번에서 바늘이 나온 뒤에 그 위에 고리에 살짝 걸어서 위에서 올렸다 내리면서 다시 4번에 바늘을 넣어주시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1번에서 바늘이 나오고 2번으로 들어가고 고리를 남겨주신 뒤에 3번에서 바늘이 나와서 아까 남겨놓은 고리에다 살짝 걸어서 올렸다 내리면서 4번에 바늘을 넣어서 마무리 시켜주세요. 아웃라인 스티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늘이 나오고 반땀 앞으로 나가줍니다. 그런 뒤에 나왔던 구멍, 즉 1번 구멍으로 도로 다시 바늘을 빼주시고요. 3번 구멍으로, 즉 한 땀 앞으로 가서 도로 반땀 뒤인 2번 구멍으로 나와주세요. 이 방식을 반복해서 원을 둘려주시면 됩니다. 각 숫자는 반땀씩을 의미합니다. 즉 1에서 3번이 한 땀 기준입니다. 이제 매듭을 지어 볼게요. 수틀을 뒤집어서 바늘이 나온 구멍에 가깝게 매듭을 묶어주세요. 두 번 정도 튼튼하게 묶어주셔야지 풀리지 않아요. 그런 뒤에 잔여실을 가위를 이용해서 제거해주세요. 눈꽃 브로치의 포인트인 비즈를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투명실을 실타래에서 풀어주시고요. 그런 뒤에 바늘기가 작은 바늘로 교체해주셔서 투명실을 통과시켜주세요. 투명실은 쉽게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바늘에 3번, 4번 감아서 매듭을 묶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끝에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비즈 놓는 위치부터 알려드릴게요. 연하늘색은 은색 비즈, 빨간색 원에는 빨간 비즈, 그리고 가운데 흰색 원에는 진주 비즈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비즈를 놓을 때는 원을 기준으로 왼편에서 바늘이 나와서 비즈를 바늘에 통과시킨 다음에 비즈 두께만큼 떨어져서 오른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즈 두께만큼 떨어뜨리는 이유는 그렇게 해주셔야지만 원하는 위치에 비즈를 정확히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반복할게요. 왼쪽에서 나와서 비즈를 넣고 비즈의 두께만큼 오른쪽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은색 비즈는 V 모양 순서로 줄줄이 이어주셔야지 바늘을 안 끊고 갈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비즈 같은 경우에는 놓으실 때 한 번 더 비즈에 바늘을 통과시켜서 고정을 해주셔야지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 해주신 다음에 수틀을 뒤집어서 매듭을 묶어주세요. 빨간 비즈를 왼쪽에서 나와서 비즈를 넣고 그 다음에 두께만큼 떨어진 위치에다가 다시 넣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진주 비즈를 놓을 건데요. 진주 비즈 역시 똑같이 넣어주시는데요. 다른 점은 앞선 두 가지 종류의 비즈와 다르게 두께가 조금 두껍기 때문에 유의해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단단하게 한 번 더 바늘로 묶어주세요. 자, 수틀 뒤집어서 매듭 묶어주시고요. 완성이 됐으면 이제 수틀을 분리시켜주세요. 분리하신 뒤에 이제 가의 원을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다 자른 뒤에는 이제 홈질을 해볼 건데요. 바늘에다가 실 한 가닥을 넣어서 매듭을 묶지 않고 준비해 주세요. 그런 뒤에 점선을 따라서 앞뒤 앞뒤로 나아가면서 홈질을 해주세요. 그런 식으로 점선을 따라서 원 전체에 홈질을 해주세요. 한 바퀴를 돌아 실을 빼주신 다음에 매듭을 묶지 않고 이제 모양을 잡아줘 볼 건데요. 자, 이제 모양을 잡아줘 볼 건데요. 아무것도 없는 브로치 틀을 천 위에 올려놓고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그런 뒤에 앞을 보아가면서 이제 원형에 잘 맞춰서 천이 으그러지지 않도록 형태를 잘 잡아주세요. 자, 이제 안쪽에 접착제를 발라볼 건데요. 틀 안쪽 그리고 가장자리에다가 접착제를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잘 발라주셔야지 천이 안 떨어져요. 한 바퀴를 잘 발라주신 뒤에 2분 정도 기다려서 풀이 살짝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신 뒤에 천을 살짝살짝 눌러가면서 브로치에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다 붙인 뒤에도 브로치를 돌려가며 눈꽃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모양을 다 잡아주셨으면 5분 정도 접착제가 마를 시간을 주세요. 다 말린 뒤에는 이번에는 틀과 틀을 붙여볼 건데요. 접착제를 우선 천이 붙여진 틀 안쪽에 가장자리에 둥그렇게 발라주시고요. 그런 뒤에 반대쪽 틀에도 마찬가지로 가장자리에 접착제를 돌려가면서 발라주세요. 두 틀을 붙여볼 건데요. 앞뒤 틀을 위치에 맞춰서 끼워 넣어주세요. 자, 다 끼운 뒤에는 풀이 잘 붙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 앞뒤 틀을 살짝살짝 분리해 보면서 풀끼리 잘 붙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때 살짝 흰 게 튀어나와도 마르면 투명해지니 걱정하지 마세요. 5분 이상 충분히 말리셨다면 완성입니다.